하나, 둘, 셋. 大家好.
大家好，중국어 강사 조미.
이선민입니다.
你们好。
안녕하세요. 자, 오늘 TSC 사 파트 같이 한번 공부해 볼 건데요. 출제 유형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TSC 사 부분 총 몇 문제 출제되죠? 다섯 문제.
다섯 개, 십오 초, 이십오 초,
준비 시간은 십오 초, 답변 시간은 이십오 초입니다. 자, 아래쪽에 보이시는 화면이 여러분들이 시험장에 가셔서 보시게 될 화면이고요. 중간에 보시면 한자 나와 있죠? 그게 질문이에요. 병음은 따로 제공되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배워볼 건 바로 십일 번 돈, 경제에 대해서 같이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십일 번. 그렇죠. 음, 네.
선생님, 돈이랑 경제 너무 중요하죠? 그쵸? 약간 티에스씨뿐만 아니라 현실 생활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잖아요. 자, 어떠한 내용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자, 첫 번째 핵심 표현부터 먼저 살펴봐야겠죠? 선생님 읽어주세요.
네. 费用高，费用不太高。
그렇죠.
음.
자, 费用은 비용이란 뜻이죠. 高는 높다라는 뜻이고 不太는 그다지라는 뜻이어서 그다지 높지 않다. 높든 높지 않든 하나 선택해서 답변해 주시는 거고요. 그 다음 두 번째는요.
네. 经济压力大，经济压力不太大。
그렇죠. 자, 经济는 경제, 压力는 스트레스죠. 그것이 大, 크다, 아니면 不太大, 그다지 크지 않다와 쓸 수 있겠죠.
음.
다시 한 번만 좀 해볼게요.
네.
경제적 스트레스가 크다.
经济压力大，
<coughs> 죄송해요. 경제적 스트레스가 그다지 크지 않다.
经济压力不太大。
내가 왜 목이 메지?
<laughs> 经济压力大，看到没有？
<laughs> 지금 经济压力나오는 순간 아우 목이 맵니다.
<laughs> 经济压力大。
어, 很大,很大,非常大. 그 다음 세 번째 것도 같이 한번 볼게요.
음. 네，节省钱，浪费钱。
좋아요. 节省은 아끼다라는 뜻이고 浪费는 낭비하다라는 뜻이죠.
음. 네.
그래서 돈을 아끼다 또는 돈을 낭비하다라는 뜻이에요. 자, 그 다음 네 번째.
花很多钱，大手大脚。
자, 花는 쓰다라는 뜻이 있죠. 선생님, 저거 화가 왜 쓰다예요?
네.
꽃 아니에요?
그죠?
꽃?
맞아요.
<laughs> 맞아요.
명사일 때 꽃이잖아. 그죠? 동사.
우리 화가 명사로서 쓰일 때에는 꽃이라는 뜻이 있지만 지금 동사로서 쓰일 때에는 쓰다, 사용하다 라는 뜻으로 사용이 되고요.
음. 음. 그렇죠. 쓰다. 음. 음.
뒤쪽에 있는 钱과 같은 목적어와 잘 호응합니다.
음흠.
그래서 많은 돈을 쓰다라는 뜻이고 大手大脚 이거 저 처음에 중국 갔을 때 뭐 거인 같은 거 얘기하는 건 줄 알았어요.
음. <laughs>
손도 크고 발도 크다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그렇죠. 맞아요. 음.
선생님, 손도 크고 발도 크다 요거 한국어로는 약간 돈을 흥청망청 쓴다 요런 느낌이거든요.
네, 맞습니다. 음. 그렇죠. 음.
근데 한국에도 손 크다라는 표현이 있어요.
음.
왜 이제 막 맏며느리들 음식 많이 하고 이런 사람들 보면 아이고 참 손이 크네 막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음. 아.
중국에도 똑같은 표현인 거죠?
네, 많이 돈 쓸 때 그 大手大脚.
맞아요. 맞아요.
음,
돈을 막 쓰는 애들을 大手大脚라고 얘기를 하죠.
음, 음.
그 다음, 不, 어, 읽어주세요.
不知道怎么存钱和理财。
그렇죠. 不知道는 모르다. 怎么는 어떻게, 방법을 모른대요.
음,
存钱는 저금하다. 理财는 뭔가 이자가 들어가 있잖아요. 그리고 자, 이거는 재산 재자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재테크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저금하고 재테크하는지를 모른다라고 되어 있어요. 왜냐면 大手大脚. 손도 크고 발도 크고 흥청망청 막 돈을 쓰니까요.
그렇죠. 음, 맞습니다.
음. 자, 그럼 선생님, 지금 요러한 핵심 표현들로 어떤 문제를 풀 수 있을까요?
음, 네. 음. 어, 你你是一个节约的人吗？ 음, 음, 对，음,
아, 너는 좀 절약하는 사람이니? 요런 질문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요러한 핵심 표현들을 이용해서 우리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연습 문제 읽어주세요.
네, 네. 你在什么情况下用信用卡？
그렇죠. 너는 在 동그라미 下 동그라미 연결 뭐뭐 하에 어떠한 조건 하에 라는 뜻인데요.
음, 음, 그렇죠.
什么情况 情况은 상황이라는 뜻이죠.
상황, 음,
어떤 상황에서 用 쓰냐 信用卡 신용카드를 사용하냐라고 물어봤어요.
음,
언제 쓰죠?
그렇죠. 일상에서 다 쓰지 않아요?
그렇죠. 물건 살 때, 뭐 먹을 때, 뭐 다 신용카드 쓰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어.
그렇죠? 답변할 거 너무 많을 것 같아요.
네.
자, 도입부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네，对我来说，我一般情况下都用信用卡。
그렇죠. 다 쓰는 거잖아요.
음,
자, 对뭐뭐来说 누구누구에게 있어서, 누구에게 있어서, 나에게 있어서는 我 나는 一般情况下일반적인 상황에서 都 모두 用 사용한다.
나에게, 음, 음,
信用卡 신용카드를 사용합니다. 매 순간마다 다 쓰니까요.
그렇죠.
그 다음 이유를 설명해줘야겠죠?
네. 比如说
예를 들어 말하자면 어, 购物 무슨 뜻?
购物的时候，쇼핑, <laughs> 네, 어, 买东西，그렇죠.
쇼핑하다라는 뜻이죠. 근데 만약에 기억이 안 나. 시험장에 가는데 购物기억 안 나면 买东西 같은 거 해주셔도 되겠죠?
음,
그래서 물건을 살 때, 쇼핑할 때.
네, 出行的时候，외출, 吃饭的时候什么的。
出行 배웠죠? 외출하다. 그래서 외출할 때. 그렇죠. 吃饭的时候 밥 먹을 때 什么的 등등. 요럴 때 신용카드를 사용합니다. 라고 얘기하고요.
我觉得用信用卡支付
어, 자, 我觉得 내 생각에 뭐를 사용해서 신용카드를 사용해서 支付 무슨 뜻?
支付啦，
지불하다. 그래서 지불하면
嗯，虽然又快又方便，
어, 虽然 나왔네요. 뒤에 있는 但是이랑 같이 써서 비록 뭐뭐일지라도 그러나 뭐뭐하다 라는 뜻이죠.
그렇죠. 但是，음, 네,
그리고 又야! 나왔어요. 뭐뭐 하면서 뭐뭐 한 건데요. 快 빠르면서 方便 편리하다. 그래서 신용카드를 사용해서 지불하면 빠르고 편리하지만 그러나
嗯嗯嗯，但是嗯不不能帮我理财和存钱。
그렇죠. 不能 할 수 없다. 帮我 나를 도와서 理财는 아까 재테크였죠. 재테크와 저금을 할 수 있게 도와주지 않는다라고 했어요.
嗯
자, 그 다음 마무리도 줘줘야겠죠?
嗯，所以
그래서 맨날 똑같이 나오는 패턴이고요.
有的时候，
어쩔 때라는 뜻이죠.
嗯
요거 항상 有的时候 있을 때 이거 아니에요.
嗯
있을 때 잘해 이게 아니라 어, 어쩔 때
嗯嗯哼，我的经济压力很大。
나의 경제적 스트레스는 很大 매우 크다라고 되어 있네요.
嗯，네，嗯
음, 선생님 그러면 지금 어, 우리가 배운 내용들 중에서 여러 가지들이 나왔는데요.
嗯嗯嗯
어, 뭐 예를 들어 말하자면 하면서 이렇게 두 개 이상 나열을 해주고 什么的 쓰는 요 패턴이라든지 그 다음 虽然但是과 같은 접속사 사용하는 거라든지 요런 것들을 사용해서 우리는 조금 더 높은 점수를 받으려고 하는 거죠.
嗯嗯嗯음. 그렇죠. 문법 사용하기 중요하다. 그쵸? 음.
좋습니다. 자, 그리고 마무리 지을 때 所以 하는 것도 꼭 잊지 마시고요.
음.
음. 자, 그럼 오늘 돈과 경제에 대해서 같이 한번 공부해 봤는데요. 저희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바이바이.
辛苦啦。